이 시간에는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행사가 사람일 때에는 주격의 who, 소유격의 whose, 목적격의 whom, 그 다음 선행사가 사물이나 동물일 때는 주격의 which, 소유격의 whose 또는 of which, 목적격의 which. 선행사가 사람, 사물, 동물일 때에는 관계대명사 주격의 that, 그 다음에 that은 소유격이 없죠. 어, that은 소유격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목적격의 that. 그런데 관계대명사 who, which, that이 이끄는 절은 언제나 형용사절이에요. 언제나 형용사절로서 그 앞에 있는 선행사를 수식하는 형용사절이 됩니다. 그 다음에 선행사 없는 경우에 관계대명사는 주격의 what, 예, 선행사 없을 경우에는 관계대명사 주격은 what, 그 다음에 소유격은 없어요. 예, 관계대명사 what, what의 소유격은 없고, 아, 그 다음에 목적격의 what, 예, 목적격에는 what이죠. 그리고 관계대명사 what이 이끄는 절은 언제든지 명사절이에요. 언제든지 명사절로서 해석은 뭐하는 것, 언제든지 것으로 떨어져. 뭐하는 것. 아, 그러면은, 음, 다음 일 번부터 구 번 가로 안에 알맞은 관계대명사를 써내야 되겠는데, 자, 일 번, 이 번 보이죠? 어, 그런데 한번, 지난번에 배웠던 그 명사의 성, 명사의 성에는 남성, 여성, 통성, 중성이 있었죠. 어, 또 그리고 이제 방금 배웠던 관계대명사 도표를 보았죠. 아, 그것을 보아가면서, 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배웠던 이 관계대명사, 아, 사람일 때는 who, 어, 사물, 동물일 때는 which, 에, 사람, 동물, 에, 사물일 때는 that, 선행사 없을 때는 what을 쓴다고 아까 방금 그 도표에서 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명사의 성은 지난 시간에 배웠었는데 남성일 때는 he 계통이고, 어, 여성일 때는 she, 에, 통성명사일 때는 에, 남성이면은 he, 여성이면은 she를 쓰고, 아, 상황에 의거해서 남성, 여성을 그렇게 구별하면 되는 거고, 만일에 성을 모르면은 it, its, it, itself를 쓰죠.
그 다음에 중성명사는 에, 무생물, 식물 등 성을 생각할 수 있는 명사이지만은 그 내용이 강력하고 웅대한 것은 남성을 쓰고 어, 남성 명사로서 he, his, him, his, himself를 쓰고 아름답고 연약한 것일 때는 여성으로 생각해서 어, she, her, her, hers, herself를 쓴다고 지난번에 배웠습니다. 그러면 그것을 중심으로 해서 어, 다음 일 번부터 구 번까지를 풀어보죠. 일 번 This is the man blank wanted to see you. 자, 먼저 blank를 채울 때, blank는 가로를 채울 때에는 그 뭔가 부족하기 때문에 당연히 들어가야 할 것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가로를 채우는 문제거든요. 그러면 여기 보면은 wanted가 동사니까 주어가 이제 빠져 있어요. 그런데 그 앞을 보니까 선행사가 man, 사람이에요. 선행사가 사람일 때는 who를 쓸 수도 있고 또 그 다음에 that을 쓸 수 있죠. 그래서 여기 일 번의 답은 두 개가 되겠죠. This is a man who wanted to see you. 이 사람은 너를 만나기를 원했던 바로 그 사람이다 해서 who를 쓸 수 있고 또 관계대명사 that을 쓸 수 있죠. 그래서 여기에 who wanted to see you 또는 that wanted to see you는 선행사 the man을 수식하는 형용사가 되는 거예요. 자, 답을 한번 볼까요? 어, 그렇지요. 예, who 또는 that이죠. 그 다음에 예, this is the man 마침표가 나와 있고 blank wanted to see you. 자, this is the man who wanted to see you 이 문장은 이 밑에 나와 있는 이 두 문장을 관계대명사 who나 that으로 해서 연결한 거예요. 그런데 이 밑에 나온 두 문장은 이 가로 안에 집어넣어야 되는데 이번에는 관계대명사로 연결된 문장을 두 문장으로 분할하는 거죠. This is the man. 이 사람은 그 사람이다. Blank wanted to see you. 어, 너를 만나기를 원했다. 그런데 the man이 남성이죠. 남성이니까 여기서는 대명사 he를 써서 he wanted to see you 이렇게 해야 되겠죠. This is the man he wanted to see you. 어, 이 사람은 그 사람인데 그는 어, 당신을 만나기를 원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돼요. 자, 답을 한번 볼까요? 자, he죠. 그 다음에 이 번 That is the man. 저 사람은 그 사람이다. Blank I met in London last year. 내가 작년에 런던에서 만났던 그 사람이다. 자, 그런 의미인데 여기는 예, I가 주어고 이거 met이기 때문에 여기는 예, 뭔가 목적격이 좀 빠져 있죠. 어, 그리고 앞에가 사람이니까 아, 선행사가 사람일 때에는 who를 쓰게 되어 있죠. 그 다음에 목적격일 때는 whom을 쓰게 되어 있죠. 그런데 에, 사람일 경우에는 that을 쓸 수 있는데 목적격일 때 또 that을 써도 되죠. 또 답은 두 개가 되어서 아, This is the man whom I met in London last year. 또는 This is the man that I met in London last year. 아, 이 사람은, 그 사람은 내가 작년에 런던에서 만났던 사람이다. 그래서 답은 에, 두 개가 되겠죠. 자, 목적격인 whom, 목적격인 that이죠. 그 다음에 이 두 문장을 지금 아래 보면 문장이 두 개죠. 어, 이 하나의 이 문장을 이번에 아래처럼 두 문장으로 이렇게 분리를 한 거예요. 보면은 That is the man. 저 사람은 그 사람인데 이제 마침표가 나왔죠. I met blank in London last year. 나는 작년에 그 사람을 만났다. 이렇게 해야 되겠는데 여기에 man이 사람이죠. 사람인데 이게는 남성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아, 목적에는 him을 써가지고 I met him in London last year. 나는 그를 작년에 런던에서 만났다. 그래서 him을 써야 되겠죠. 자, 그렇죠. 자, 그 다음 이제 삼 번을 볼까요? 자, 삼 번을 보면은 Is that the man? 자, 삼 번 하기 이전에 먼저 이 동, 에, 여기에 이게 break into 동사가 나와있죠. Break into 건물에 침입하다 아, 또는 자동차 문등을 억지로 열다. Break into. 그 다음에 단어가 또 나와 있죠. 그 burglar죠. 이 발음이 이, 이, 이게 어로 돼. 어, burglar, 예, burglar, 뭐 절도범 또는 예, 빈집 털이범이죠. 자, 삼 번을 보면은 Is that the man? 이 사람이 그 사람이냐? Blank house was broken into by burglars last week. 지난주일에 에, 절도범에 의해서 어, 자기 집이 침입을 당한 그 사람입니까? 이런 뜻이니까. 여기에 blank를 넣으려고 하니까 이게 house라는 명사가 있는데 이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가 있어야 되겠단 말이야. 소유격이 있어야 되겠죠. 그런데 이게 앞에가 사람이니까 관계대명사는 뭘 써야 돼? Who를 써야 되겠죠. 어. 그런데 who는 주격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whose로 써야 되겠죠. 그래서 답은 여기는 whose 이렇게 해야 되겠죠. 한번 볼까요? 자, whose로 나와 있죠. Is that the man whose house was broken into by burglars last week? 지난주일에 그 집, 빈집 털이범이죠. 어, 빈집 털이범에 의해서 어, 자기 집에 그 터가 털려진 어, 바로 그 사람이냐, 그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이 문장을 에, 두 문장으로 쪼개봐요. 에, 분할해봐요. 그러면 is that man, is that the man, 이 사람이 그 사람이느냐. Blank house was broken into by burglars last week. 그럼 여기에는 뭐가 들어가야 되겠어? 자, 앞에가 man이니까 남성이니까 그 다음에 소유격으로 his를 써서 his house was broken into by burglars last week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에는 his를 써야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사 번에 보면은 she has a dog. 그 여자는 개를 키운다는 뜻인데 it barks furiously. 그것은 아주 난폭하게, furiously 난폭하게 싸납게 짖는다. 여기에 it는 음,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지만은 예, 앞에가 이 개가 아, 암개인지 수개인지 불분명하단 말이야. 그럴 때는 통성명사를 써서 it를 쓴 거예요. 이 it는 앞에 있는 a dog를 받고 있는 대명사죠. 그, 그 여자는 개를 한 마리 키우고 있는데 그 개는 아주 furiously 싸납게 이렇게 짖는다. 이게 barks는 빡빡 짖는 거죠. 그러면 이 두 개 문장을 관계대명사를 써서 하나의 문장으로 만들어 봐야 되겠지. 그러면 she has a dog, blank barks furiously. 그러면 선행사가 아, 동물일 때는 뭘 쓰게 되어 있어요? 예. That을 쓰면 되죠. That, 동물, that. 또는 에, which를 써도 되겠죠? 자, 볼까요? 자, 또 that which죠. That을 써도 되고 아, which를 써도 좋죠. 자, 그 다음 볼까요? 자, 이번에 좀 많네요. 어, 오 번부터서 어, 구 번까지만 보죠. This is the girl. 이 사람이 그 소녀다. Mother I know. 어머니를 나는 안다. 그러면 가로 안에 뭔가 좀 불충분한 게 있죠. 자, mother가 나와 있고, 그러면 여기 이제 소유격, 다시 말해 형용사가 되어야 되는데, 앞에 선행사가 the girl, 사람이면 who를 쓸 수 있죠. Who. 또는 사람일 때에는 음, 그 that을 쓸 수 있는데, that은 소유격이 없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that은 안 되고 이것은 whose를 써서 this is the girl whose mother I know. 그러니까 이, 이 사람은 내가 그 엄마를 알고 있는 the girl, 소녀다. 이런 뜻이죠. 그러면 여기에는 뭘 해야 되냐면 어, 소유격에는 whose를 내야 되겠죠. 자, 한번 볼까요? 자, whose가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이 오 번 이 문장 하나를 밑에 하얀 글씨처럼 두 개의 문장으로 분할을 해봐야 되겠다. This is the girl. 아, 바로 얘가 그 소녀인데 I know blank mother. 나는 에, 그녀의 엄마를 안다. 이래야 되겠지. 그러니까 여기에 the girl이 여성이니까 여기에는 her를 써서 I know her mother. 나는 그 여자 엄마를 알고 있다. 그치? her를 써야 되겠죠. 어. 자, 그 다음에 육 번. This is the building. 이것이 그 건물이다. Blank he built. 그가 지었다. 그러면 여기에는 built라는 동사의 목적격이 빠져 있죠. 그러니까 목적격을 넣으면 되는데 선행사가 사물일 때에는 that을 써도 되고 which를 써도 되죠. 그러니까 여기는 답이 which도 될 수 있고 어, 또 that도 될 수 있죠. 자, which 또는 that. 그리고 which나 that이 유도하는 절은 항상 형용사절이에요. 그래서 아, 여기 앞에는 the building 선행식을, 선행사로 수식을 하죠. 그러니까 이것은 그가 지은 the building 건물이다. 그렇게 되죠. 그러면 이번에는 이 육 번의 검정글씨 문장을 하얀 글씨 문장처럼 두 개로 나누어 봐야 해요. 그러니까 나누면은 가로 안에 뭐가 들어가겠느냐. 자, this is the building. 이것은 그, 그 건물이다. He built. 그가 무엇을 지었다. 그것을 지었다. 그래야 되겠죠. 그러면 빌딩은 여기에서는 이제 그, 어, 무생물이니까 이건 에, 중성명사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에, 중성명사인데 분명치 않아. 그러면 뭘 써야 돼? 에, it를 써야 되겠죠. 답은 he built it. 예, 그렇게 해야 돼. He built it. 그 다음 칠 번에 the dog blank tail is long is mine. 자, 여기에 좀 뻔, tail이 주어죠. 그런데 이 tail을 수식하는 형용사, 즉 소유격이 있어야 되겠죠. 앞에가 아, 관계대명사 쓸 때 동물일 때에는 그 which나 that을 쓸 수 있는데 that은 소유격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당연히 which만 있으니까 이거는 whose tail is long is mine이죠. The dog, 그 개, 아, whose tail is long, 꼬리가 긴 그 개가 is mine, 내 것이다. 그래서 이거는 whose, 답은 하나밖에 없겠죠. 뭐, 그렇죠. 이때 that은 쓸 수 없어요. 왜 못 쓰냐 하면은 that에는 소유격이 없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검정글씨 한 문장을 그 밑에 하얀 글씨처럼 두 개의 문장으로 분할해보자, 나누어보자 하는 거예요. 그러면 the dog is mine, 그, 그 개는 내 것인데 blank tail is long, 그 꼬리가 길다. 그러면은 여기는 뭘 해야 되겠느냐? 이 the dog가 나왔는데 이게 남성인지 여성인지 몰라, 성을. 그러면은 뭘 써야 돼? its를 쓴다고 그랬죠. 어, it를 써서 its tail 그래야 되겠죠. 예, its tail. 그렇죠. Its tail is long.
그 다음에 그 밑에 그 검정 글씨로 된 부분 보면은 The dog, the tail of blank is long is mine. 여기 보면은 the dog가 동물인데 동물일 때는 선행사가 which나 또는 that을 쓸 수 있는데 that에는 음, 말하자면은 그 소유격이 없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which를 써가지고 the dog, the tail of which is long is mine 이죠. 그 꼬리가 긴 그 개가 is mine, 내 것이다. 그럼 여기는 이제 which를 써야 되겠죠. 자, 볼까요? 자, 그렇죠. 그 다음에 이 하얀 글씨로 된 부분은 좀 어려워요. 여기 검정 글씨 있는 부분 보면은 the dog, the tail of which, the tail of which, the tail of which 이것을 바꾸어서 of which the tail로 바꿔서 줘야 돼요. 여기 of which가 이 앞으로 of which가 되고 아, the tail이 이렇게 뒤로 가서 어순을 바꾸어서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문장은 하나의 문법적인 규정이지 잘 사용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것이 있다라는 것을 알아만 두면 돼요. 그래서 the dog of 여기 which가 일로 와서 which the tail 이렇게 돼야 해요. 자, 볼까요? 자, which죠. 그 다음에 이 문장을 두 개의 문장으로 분할해 봅시다. The dog is mine. 그 개는 내 것이다. The tail of blank is long. 이죠. 그것의 꼬리는 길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개는 남자 개인지 여자 개인지 몰라. 그럴 때에는 뭘 쓴다고 그랬어요? it를 쓴다고 그랬죠? 통성명사로 해서 여기는 it. 자, it를 써서 the tail of it is long. 아, 그것의 꼬리는 길다. 그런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팔 번. That is not mine. 저것은 내 것이 아니다. It is beautiful. 이죠. 어, 그것은 아름답다. 이 두 개 문장을 관계대명사로서 연결하자는 거예요. 그러면 that blank is beautiful이죠. That blank is beautiful is not always good. 여기 앞에 선행사가 아, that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번엔 which를 써야 되겠죠. Which is, that which is beautiful. 아름다운 것이라고 해서 is not always good. 항상 좋은 것만은 아니다. 여기에서 어, not always는 부분부정이에요. 항상 뭐뭐 하는 것은 아니다. 이것을 항상 뭐뭐 하는 것이 아니다 그러면 그 완전 부정이 되지만은 항상 뭐뭐 하는 것은 아니다 그러면 일부만 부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걸 부분 부정이라고 해요.
그러면 that which를 한 단어로 고치면은 다시 말해 선행사와 관계대명사가 합해지면은 뭐가 되냐면 관계대명사 what이 돼요. 이거 that하고 여기 which하고 여기 which를 쓰라고 그랬죠? 한번 볼까요? 자, 이거 which죠. 선행사인 that과 관계대명사 which를 하나로 합으면은 에, what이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관계대명사 what에는 선행사가 없다고 그랬지. 그러니까 여기는 what을 써서 what is beautiful 이렇게 해야 돼. 자, what을 써야 되겠죠? 자, what is beautiful? 아름다운 것이라고 해서 is not always good. 항상 좋은 것만은 아니다. 그렇게 해석이 돼. 그러니까 what은 아, 언제든지 명사절을 유도한다고 그랬죠. 예, 명사절을 유도하고 해석가 뭐 하는 것, 이게 what is beautiful, 아름다운 것이라고 해서 is not always good, 항상 좋은 것만은 아니다.
팔 번 That is not mine. It is beautiful. 여기 두 문장을 관계대명사 연결하면 That which is beautiful is not mine. What is beautiful is not mine.
이제 구 번이죠. This is the thing. This is the thing. 이것이 그것이다. I want it. 나는 그걸 원한다. 이 두 문장을 관계대명사를 써서 하나의 문장으로 연결하는 거예요. This is the thing blank I want. 그러면 I는 주격이고 want는 타동사니까 이게 목적격이 빠져 있으니까 이게 목적격을 쓰면 되는데 앞에가 the thing 사물이니까 관계대명사는 which나 that을 쓰면 돼. 자, 여기는 which나 that을 써서 자, which나 that을 썼죠. 이것은 내가 원하는 the thing, 바로 그 물건이다. 그러면 그 밑에 치는 this is blank I want란 선행사가 없어. is 다음에 선행사가 없고 blank만 나와 있고 여기에 want라는 타동사의 목적격이 빠져 있어. 그래서 목적격을 써야 되는데 이런 때에는 아까도 말했지만 선행사가 없고 어, 같이 그 선행사와 관계대명사 합해 있을 때는 언제든 what을 쓰는 게. 그래서 이거는 what을 써서 자, what, this is what I want. 이것은 내가 원하는 것이다. 그래서 what I want는 명사절로서 아, is라는 동사의 주격 보어가 되는 게. 다시 말해서 관계대명사 what이 이끄는 절은 언제나 명사절이고 해석은 언제나 뭐하는 것으로 어, 해석을 하는 거예요. 자, 수고하셨습니다.